오늘도 뻔한 소리는 안 할게요. 남자들이 나이 많은 여자를 꺼리는 이유가 무슨 뭐 여자가 나이가 많으면 애를 못 낳을 것 같아서라느니, 어린 애들에 비해 리액션이 좋지 못하다느니, 노화가 진행됐다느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이런 뻔하고 진부한 내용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모솔 남성분들이나 연애고자 남성분들은 공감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이분들은 그냥 여자가 만나주기만 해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만나는 분들이라 이런 고민 자체를 해본 적이 없을 테니까. 아무튼 근데 본인이 여자 좀 만나봤다 하는 남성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은 정말 극 공감하시는 내용일 겁니다. 안녕하세요, 리섭입니다. 저는 직업이 이제 다른 사람들의 유튜브를 키워주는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각 시즌별로 카테고리마다 약간 그 조회수를 꿀빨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을 몇 개씩 알고 있어요. 모든 카테고리 채널의 모니터링을 두루두루 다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중에서는 이제 한때 굉장히 조회수 보증수표였던 유행했던 주제가 한 가지 있는데요. 컨셉은 이제 뭐 30대 언저리쯤 되는 것 같이 보이는 여성분들이 나와가지고 결혼을 아직 못한 30대 노처녀 동지들을 본인들이 까는 그런 류의 컨텐츠가 잠깐 유행이었던 적이 있습니다. 본인도 결혼을 못한 30대 여성인데 같은 30대 여성에게 팩폭을 날리면서 정신적 데미지를 같이 받고 그 고통의 대가로 돈을 버는. 웃긴 게 이게 남자들이 하면 안 되고 꼭 여자들이 나와서 얘기를 해야 돼. 뭐 요즘에는 솔직히 이제 개나 소나 이 컨텐츠로 조회수 꿀을 빨다 보니까 단물이 좀 빠지기는 했어요. 근데 불과 몇 개월 정도 전까지만 해도 여자들이 나와서 30대 남자가 연애시장에서 갑이 되는 이유 이런 비슷한 제목으로 영상을 찍으면 아무리 학고 유튜버라고 해도 조회수가 최소 1만은 보장이 됐었습니다. 잘 터지면 갓 데뷔한 유튜버의 영상이 수십만이 넘는 조회수가 터지기도 했었죠. 근데 저는 소신 발언을 좀 해보자면 사실 이런 류의 영상은 아무 의미도 없고 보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실질적인 도움 또한 안 되는 희망팔이, 정신자위류의 그런 느낌이라고 보기 때문에 막 그렇게 썩 유쾌한 컨텐츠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 남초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 가서 보면 흔히 무슨 남자는 와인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진국이 된다, 나이를 먹어야 진정한 남성의 매력이 나온다, 뭐 이런 류의 얘기들을 하면서 정신자위를 하는 모솔 연애 고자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런 남성 와인론에 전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일반적인 남자들은 나이를 먹으면 진한 숙성향이 나는 와인이 되는 게 아니라 쉰내나고 불순물만 떠다니는 그저 그런 막걸리가 됩니다. 애초에 와인이 되는 남자들은 굉장히 극소수고 대부분의 남자들은 나이를 먹어도 평생 동안 여자들 손바닥 위에서 질질 끌려다니고 눈치만 보는 그런 을의 연애를 하게 돼요. 뭐 인터넷에서는 맨날 30대 여자들 무시하고 여자가 20대 후반만 돼도 상패녀 취급을 하면서 파릇파릇한 여대생 아니면 쳐다도 안 볼 것처럼 센 척하는 남자들도 막상 눈앞에 반반한 30대 여자라도 앉아있으면 어떻게든 비위를 맞추지 못해서 안달이 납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20대 때 연애가 어려웠던 남자는 30대가 돼서도 연애가 어렵고 20대 때 연애가 쉬웠던 남자는 30대가 돼서도 연애가 쉬운 겁니다.
막 무슨 29살까지 찐따였던 남자가 30살이 된다고 해서 여자의 마음을 컨트롤하는 방법을 무슨 특정 레벨 달성해서 스킬 트리 찍듯이 자동으로 습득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극소수의 와인 남성들한테만 해당되는 소리를 가지고 방구석에서 엉덩이나 긁는 노총각들을 기분을 맞춰주면서 결혼은 남자의 허락이 있어야 됩니다. 30대부터는 연애시장에서 갑과 을이 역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정신자위를 시켜주는 이유는 그냥 못쏠 연애고자 남성들한테 듣고 싶은 얘기나 해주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남성 와인론을 주장하면서 평범한 남성들을 위로하는 거는 마치 평범한 노처녀들한테 가가지고 손예진이나 공효진 좀 보세요. 40대 돼도 존잘 능력남들한테 다 시집 갑니다. 여자한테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라는 얘기를 하면서 허무맹랑한 희망팔이로 돈을 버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인터넷 커뮤니티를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현생을 보시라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30대 남성들이 정말로 여자들한테 갑질하면서 연애를 하고 있습니까? 설령 그런 남자가 있다고 해도 그런 남자들의 비율이 뭐 얼마나 되나요? 거의 없을 겁니다. 뭐 오늘 영상의 본론으로 들어가기도 전에 간단하게 밑밥을 좀 깔려다가 말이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일반적인 남성들은 가만히 있다가 30대 돼봐야 와인 안 되니까 연애 강의 좀 보시라는 거예요. 아무튼 드디어 오늘 영상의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일반적인 남성분들의 인생에서는 20대든 30대든 여자라는 생명체 자체가 굉장히 귀한데도 불구하고 나이 많은 여성은 기피를 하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을 정도로 아주 지극히 평범한 흔남들조차도 지들이 뭔데 감히 자기들보다 우월한 30대 여성을 썩 안 내켜 하기도 하죠. 뭐 여기에 대해서는 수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 여자는 나이가 들수록 임신 가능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남자는 본능적으로 나이가 많은 여성은 거르게 된다느니, 나이 많은 여자들은 세상이 찌들고 이미 해볼 거를 다 해봐서 리액션이 20대 같지 않다느니, 또 단순하게 그냥 노화가 와서 20대 애들보다 외모가 떨어진다느니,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죠. 그리고 저도 그 의견들에 대부분 동의를 합니다. 타당해요. 근데 다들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저는 30대 여성이어도 큰절을 올리면서 만나야만 하는 대다수의 평범한 남성들조차 30대 여성을 일단은 꺼려하는 이유는 그들이 주제 파악을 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나라 남성분들이 너무나 착하고 현실을 잘 알고 윤리의식과 공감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초반에는 평범한 남성들을 신나게 패주다가 갑자기 이게 뭔 개소리냐 라고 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을 텐데, 30대 여성을 한 번이라도 만나보신 남성분들은 제정신을 가졌다면 지금부터 제 말에 굉장히 공감을 하실 거예요. 공감 능력이라는 게 존재하는 이타적인 남성들이 30대 여성을 연애 상대로 만나기가 부담스러운 진짜 이유는요, 자신의 순간적인 성욕이나 자신의 확실하지도 않은 감정을 채우거나 확인하기 위해서 차마 상대 여성의 황금과도 같은 시간을 소비하도록 만드는 게 너무나도 죄책감이 들기 때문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남성분들만 공감을 하실 얘기인데, 남자가 30대 여성을 만나면요, 분명히 좋아서 만나면서도 뭔가 마음에 무거운 돌덩이를 하나 얹어놓은 것처럼 처럼 이상한 양심의 가책이 느껴집니다. 그 여자를 갖고 놀려고 만나는 게 아니라 그 여자한테 충분한 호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감정이 느껴져요. 하루하루가 부담입니다. 왜냐면 내가 만나고 있는 이 여자가 결혼을 하려면 지금 나와 보내고 있는 이 하루하루가 정말 인생에서 다시는 없을 소중한 시간인데, 만약 내가 이 여자랑 만나다가 결혼을 할 상대까지는 아니라는 결론이 나오면 어떡하지? 그럼 그렇게 허비한 이 여자의 인생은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물론 여성들이라고 해서 무슨 30대에 만나는 모든 남자들이랑 다 결혼하고 싶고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여자도 30대에 그냥 연애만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죠. 근데 오히려 만나는 쪽에서는 그렇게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성이라는 성별이 가진 젊음의 가치는 아이러니하게도 당사자들인 여성들보다 남성들이 훨씬 더 잘 알고 훨씬 더 뼈에 사무치게 체감을 하거든요. 솔직히 여자들은 그냥 어릴 때 나이 먹은 언니들이 20대 때가 좋은 거다 뭐다 해도 뭐가 좋다는 건지 잘 모릅니다. 그런갑다 하면서 별로 확 와닿지가 않아요. 확 와닿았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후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하지만 남자들은 아닙니다. 남자들은 여자들과는 다르게 어릴 때부터 본능적으로 여성은 나이에 따라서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얼마나 가치가 떨어지는지를 체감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30대 여성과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한 입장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참 웃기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도 저희 와이프를 처음 만날 때 나이 때문에 부담을 많이 가졌습니다. 연예인인데도 불구하고 부담을 가졌어요. 심지어 제가 어릴 때부터 제일 좋아하던 연예인인데도 불구하고 30대라는 나이 때문에 부담이 됐다고요. 왜냐면 내가 이 사람을 인간적으로 좋아하는 만큼 이 사람의 인생이 진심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으니까, 나 때문에 인생을 손해보지 않았으면 좋겠으니까. 이게 진짜 현실적인 거라니까요. 근데 그러다가 저는 뭐 외모든 피부든 성격이든 와이프가 일반적인 20대 여자들을 다 압살을 하니까 나이랑은 상관없이 결국 그냥 결혼을 결심하게 되기는 했지만, 그리고 다른 여자 연예인들도 30대 40대에 무난하게 시집을 갈 수 있는 이유 또한 마찬가지겠지만, 연예인들은 극소수의 특별한 유전자를 가진, 어떻게 보면 로또를 맞고 태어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여성들은 도저히 초월을 할 수 없는 영역을 손쉽게 초월하는 게 가능하지만 대부분의 여성들은 그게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들이 일반적인 30대 여성들하고는 만남을 갖는 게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겁니다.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지들이 뭔데 30대 여자를 걸러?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남자들이 착하고 양심적이기 때문에 30대 여성은 선뜻 만나지 못하는 경우가 진짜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아무리 부담을 갖지 말라고 해도, 심지어 여자 쪽에서 먼저 본인은 절대로 결혼 생각이 없다는 말을 해도 남자는 부담이 됩니다. 여자의 비혼 선언은 결국 다 자아보호 때문에 자기 자신조차도 속이고 있는 서글픈 거짓말이라는 걸 아주 잘 알거든요. 30대 여자를 실제로 만나봤는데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계속해서 30대 여성들을 부담 없이 만나는 남자가 있다면 오히려 그런 남자들이 공감 능력 없는 이기주의 소시오패스들에 가까운 겁니다. 간혹 보면 30대 여성분들 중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남자친구랑 연애를 막 몇 년씩이나 했는데 남자친구가 결혼 얘기를 안 해서 고민을 하는 분들, 여자 나이가 무슨 30대 중반을 향해 달려가는데 남자친구가 아직 준비가 안 됐다면서 결혼 얘기 나오면 말 돌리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차일피일 미루기만 하는 그런 경우에는요, 여성분들이 정말 결혼을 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게 목적이라면 그런 남자와는 과감하게 이별을 고하셔야 됩니다. 여자 쪽에서 괜찮다고 하는데 남자가 아직 능력이 안 돼서 결혼을 미루자고 하는 거는 그냥 여러분을 애매한 감정으로 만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남자들이 뭐 자기가 능력이 없어서 결혼을 못한다는 말을 하는 거는 여자 쪽에서 원하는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는 의미인 거지, 여자가 남자한테 지금도 충분히 괜찮으니까 결혼을 하자고 하는데 남자가 그 결혼을 진행하지 않는다면 그 남자는 여러분의 시간을 그닥 소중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여러분을 자신의 끝사랑이라고 확신을 하지도 않는 남자인 거예요. 여성분들은 그런 애매한 관계 때문에 본인들의 소중한 시간을 허무하게 낭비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 도입부에서 남자라고 해서 누구나 나이를 먹고 와인이 되지 않는다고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연애 또는 결혼시장에서 남녀의 젊음의 가치가 동등하다는 소리는 절대로 아니에요. 말이 아다르고 어다른 거를 정말 잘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남자는 뭐 1, 2년 늦는다고 해도 여자들만큼 막 가치가 비트코인 하락장 폭락하듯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남자는 평범한 남성이라고 해도 29살이나 30살이나 여성 입장에서 체감하는 게 비슷비슷해요. 뭐 35살 남성과 40살 남성의 차이 정도는 돼야 여자 입장에서 차이가 크다고 느껴지는 정도인 거죠. 근데 평범한 여성들은 앞자리가 2에서 3으로만 바뀌어도 남자들이 느끼기에 가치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폭락을 합니다. 정말 폭락이라는 표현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로 일반적인 평범한 여성분들이 진심으로 결혼을 잘하고 싶으시다면, 인생이 기구해지고 싶지 않으시다면 뭐 여성 인플루언서나 유튜버, 연예인 등, 아니 굳이 뭐 거기까지 가지 않아도 그냥 주변 존예녀들이나 금수저 여성들, 소위 말하는 비범한 여성들이 해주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는 책임도 지지 못할 조언은 듣지 마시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범한 사람들의 인생 플랜을 평범한 사람들이 쫓아가면 안 되죠. 평범한 여성분들은 아무리 열심히 자기 개발하고 꾸며봐야 나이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는 본인의 가치를 웬만해서는 커버칠 수가 없습니다. 평범한 여성분들은 진짜로 나이가 거의 유일한 자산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비범한 여자들을 보고 똑같이 여유 부리다가는 인생 망해요. 오늘의 요약. 30대 여성이라도 절을 하고 만나야 되는 수준의 그저 그런 평범한 남성들조차도 여자가 30대라는 말을 듣는 순간 일단은 멈칫하게 되고 꺼려지게 되고 한 번 더 고민을 하게 되는 이유는 한국 남자들이 뭐 주제 파악도 못하고 눈이 지나치게 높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본인의 성욕이나 감정보다 여성의 인생을 진심으로 걱정해줄 정도로 착한 남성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여성의 젊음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는, 그리고 그 젊음이 꺾여버린 여성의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금쪽 같은지는 아이러니하게도 당사자인 여성들보다 관찰자인 남자들이 훨씬 더 뼈저리게 체감을 하니까요. 모든 상품의 가치는 판매하는 입장보다 구매하는 입장에서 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한 거랑 같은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남자들이 30대 여성을 꺼려한다고 해서 무조건 남자들을 무슨 주제 파악도 못하는 한남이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들의 부담감을 케어해주는 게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하고 기분이 나쁘게 느껴진다면 여러분은 결혼하기 힘들 거예요. 그거를 그냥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소시오패스가 아닌 정상적인 남성이라면 그냥 30대 여성을 만나는 것 자체만으로도 가슴에 뭔가 돌덩이를 얹어놓은 것 같은 그런 굉장히 무거운 압박감과 책임감을 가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게 정상이고 또 그런 정상적인 인격을 가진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는 게 올바른 결혼인 겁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